신사 숙녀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그저 욕심 많은 두 형제의 이야기이죠. 그래요, 바로 너희들이요. 컵헤드와 머그맨 형제. 신비한 마법의 힘으로 가득한 평화로운 잉크통 섬의 어느 날 주전자 장로의 경고를 무시하고 먼 곳까지 놀러나간 두 형제는 악마의 카지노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기가 막히게도 하는 족족 연승을 거두며 주변을 감탄케 했죠. 그러나 곧이어 악마가 등장하고 판돈을 올려 자신과 내기할 것을 속삭였습니다. 내용인 즉 카지노의 전재산과 두 형제의 영혼, 주사위를 굴려 이기는 쪽이 그 두 가지 모두를 갖는 것이었죠. 함정일 게 뻔했으나 이미 주사위를 굴려버린 빡퉁, 아니 컵헤드, 애초부터 이길 수 없는 승부란 걸 몰랐던 걸까요? 결국 영혼을 빼앗길 위기에 처하게 되죠. 그러자 그들은 대가를 치를 다른 방법이 있을 거라며 두 형제가 입은 반바지만큼이나 웃기는 소리를 하기 시작했고, 악마는 그 부탁을 흔쾌히 수락하며 대신 도망친 채무자들의 영혼 계약서를 가져오라 명했습니다. 과연 머릿속에 우유만 가득 찬 이 녀석들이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가? 도움을 청하기 위해 주전자 장로를 찾은 형제. 하지만 역시나 당장으로선 마땅한 방안이 없었죠. 우선 악마의 말대로 채무자들의 영혼 계약서를 모을 수밖에요. 이에 장로에게서 초능력이 생기는 신비한 마법 포션을 건네받아 잉크통의 첫 번째 섬을 거닐기 시작했습니다. 나무가 우거진 숲속을 헤쳐 몰려오는 적들을 쓰러뜨리고 마침내 첫 번째 채무자인 뿌리괴물 삼총사의 거처에 도달했죠. 당연하게도 그들의 반항은 거칠었으며 앙탈 부리는 모습은 깜찍하기까지. 하지만 그런 와중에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것은 감자와 양파는 뿌리가 아니라 줄기라는 거. 하마터면 속을 뻔했죠. 그들의 간악한 수법을 논파하여 썩어나게 계약서를 공손히 받아냅니다. 그 후의 여정도 화끈했습니다. 포크린대 잡화점에서 공갈 협박에 쓰일, 아니 평화적인 대화 수단인 여러 무기들을 구매하고 유령에게 붙잡힌 전설의 성배를 구하여 필살기도 얻어냈죠. 그렇게 공갈 젖꼭지처럼 생긴 파란색 대형 슬라임 구피르 그란데, 선상 레스토랑의 지배인 개구리와 개구리 형제, 묵찌빠로 유학 다녀온 듯 보이는 개그니 카네이션까지 순조롭게 계약서를 수집하며 나아갔습니다. 어느덧 마지막 채무자를 찾아 나무의 꼭대기를 향해 나아가니 이미 저 하늘 위로 도망친 그녀 힐다 베르그. 쫓아가야겠죠. 전투기 설계도를 입수하여 맹렬하게 추격, 해와 달이 된 오누이 마냥 저 하늘 멀리 올려 보내줍니다. 그렇게 이제는 잉크통의 두 번째 섬을 향해 나아가던 중 개뜬금없이 등장한 악마의 오른팔 킹 다이스. 딱히 할 말도 없는데 출연 욕심 때문에 나타난 것이었죠. 물론 출연 욕심하면 주전자 장로 역시 빠질 수 없었답니다.
Can't let you pass, 'cause you ain't done everything. Bring me those contracts, come on, bring 'em to the king. If you haven't finished your
적절한 때가 오면 적절하게 행동하라는 주전자 장로의 적절한 조언. 적절하게 맞고 싶은 걸까요? 그거 웬만하면 집에 얌전히 좀 계시죠. 뭐가 됐든 놀이공원 테마의 두 번째 섬을 둘러보는 것은 당연지사니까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듯 봉봉공작 부인의 저택에 들러 계약서와 함께 먹을 것을 뜯어내고 전투기의 폭격 무장을 탑재, 본인의 이름을 들을 때마다 기분이 나빠지는 위대한 지미와 뻐꾸기 시계 제잘제잘 원리를 맛있게 요리해주며 아까 밥 먹지 말걸 그래서 어릿광대 베피와의 죽음의 놀이기구 탑승쇼, 마지막으로 끔찍깜찍 성냥군과 만나 평화적으로 설득과 화합을 통해 계약서를 모두 모아냅니다. 그리하여 마지막 세 번째 섬 해안도시에 당도하게 된 두 형제. 이곳의 채무자들은 특히나 강하다는 소문이 있었죠. 발걸음을 서둘렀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언론사의 보스 루머 허니바텀, 해안가를 점령한 해적 짠수염 선장, 그리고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생쥐 베르너 베르만. 더 강해진 이들에 맞게 패는 맛도 일품. 아니, 사랑과 자비에 눈물이 날 지경이라고나 할까. 이어서 바다 괴물로서 악명을 떨친 칼라마리아를 퇴치, 고철 처리장에 있는 칼박사의 사악한 음모도 저지하고, 시간이 조금 남아 꼭두각시 셀리의 뮤지컬 한 편도 땡기며, 마지막엔 유령 특급 열차에 탑승하여 카지노를 향해 전속력으로 돌진했습니다. 마침내 모든 채무자들의 계약서를 손에 넣게 된 거죠. 그렇게 카지노에 위풍당당 발을 들였으나 그런 두 형제의 앞을 킹다이스가 막아섰으니 시작된 주사위 게임. 주사위의 눈에 따라 그의 부하들이 형제를 덮쳤죠. 하지만 이럴 거면 진작에 나섰어야 했거늘 이미 강해질 대로 강해진 그들을 어떻게 막을 소냐. 부하들은 물론 신명나는 주사위 노름도 썩원하게 이겨내며 킹다이스마저 무릎 꿇립니다. 그렇게 악마와의 마지막 싸움만이 남은 지금 이 순간, 악마는 형제의 능력을 높이사 자신의 부하가 될 것을 권유했습니다. 개뜨 같은 소리! 그의 제안을 받아들일 시 불보듯 뻔한 상황이 벌어질 것입니다. 그에게는 아직 두 형제의 영혼이 저당 잡혀있는 상황이니까요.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이러려고 그 개고생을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도박은 자기네들의 선택이긴 했죠. 하지만 머리에 우유만 가득 찬 애들이 뭘 알겠어요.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와서 두 형제를 막아낼 순 없다는 거죠. 악마는 끝내 지옥 깊숙한 곳까지 도망치게 되고, 그런 그를 쫓아 형제는 더욱 거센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울어도 소용없었죠. 그리하여 서근하게 아주 깔끔하게 사랑과 정의를 일깨워줍니다. 승리는 언제나 달콤한 법이죠. 패자의 모든 것을 거머쥐니까요. 악마가 가진 영혼 계약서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모조리 불태운 끝에 잉크통 섬의 주민들을 해방시켰죠. 비로소 모든 일이 마무리된 것입니다. 해방됐다는 소식에 모두들 기뻐했고 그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는 주전자 장로까지. 하지만 다들 알고는 있는 걸까요? 너네들은 이제 뒤졌다는 걸 말입니다.